호박잎겉절이 호박잎무침 만들었습니다. 호박잎 10장은 줄기 껍질을 벗깁니다. 깨끗이 씻은 호박잎, 끓는 물에 소금 반 큰술 넣고 30초만 데친 후 찬물에 헹궈 물기를 꽉 짭니다. 레시피를 찍어주세요. 볼에 양념 재료를 모두 섞어 양념장을 만든 뒤 먹기 좋은 길이로 썰어줍니다. 볼에 넣어 가볍게 무칩니다. 깨소금 약간 넣어 마무리하시고 맛있게 드세요. 삼겹살 구이에 곁들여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. 간은 취향에 맞게 맞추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.